아, 성북구청에서.
옛날에 성북구청도 가고.
그럼 대상들은 일반 일반 저 일반 시민들인가요?
예?
아니면 직원들인가요?
일반 시민 강북도 갔었을 텐데 강북구청, 제가 서울시, 수원시, 뭐 경기도 뭐 어디 구청 많이 가요. 그러니까 이제 안 가는 곳이 없어요, 특강을.
네,
뭐 엊그제는 노인회, 여기 서초 노인회, 노인회한테는 재능기부로 좀, 좀 얼마 준다 그래.
네,
저도 돈 없지만 그냥 재능기부 한다 하고.
네,
구청 같은 경우도 돈 많이 못 주지만 제가 전파를 해야 될 이유가 있다 보니까 웬만하면 가요.
네,
뭐가 됐든 간에.
네.
그러니까 많이들 갔죠.
그
서울시 쪽 하는 것도 많이, 서울시에서 하는 것도 많이 갔고, 저 연수원 쪽 가서도 하고, 특강 많이 가는데, 강북도 내가, 강북도 인연이 있는 것 같은.
강북구는 오셨다는 말씀 제가 못 들었어요.
아, 특강을 안 갔고, 최근에는 간 기억이 없고요.
네.
울산 강북교육청하고 울산 강북은 많이 했네.
음.
강북구청,
울산에도 강북구가 있나요?
울산 강북구 있습니다.
어,
옛날 특강 갔다가 저 오는 게 있고, 어, 한국. 얘 강북구 분들이 좀 있는 거 보니까 강북이 강북구에 있는 거지. 음. 강북구청에 지금도 있나 모르겠다. 강북 있던데 강북구청에서는 특강을 안 한 것 같으네요.
예, 예.
아 저는 그냥 저는 그냥 편하게 왔었는데 넥타이 혹시 좀 색깔이 좀 맞으신지 모르겠는데 한번 온, 온 김에 예, 이쁜 거 왔는데 예.
아, 예. 아, 예. 아, 색깔 이쁜 문제야. 색깔 이쁜 것만 하는데 너무 이것도 화사하니까 알겠습니다. 뭐 하나 이렇게 준비하겠습니다.
아니 그래서 온- 아니 원래는 이제 그 김가중 작가님이 전에부터 얘기하셔서 그래서 저와 같이 소씨라 그래서 내가 소씨를 뵙- 뵙기가 쉽지가
고맙습니다. 네. 아, 아,
아,
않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하도 말씀을 하셔서 그 제가 이제 최근 들어서 못 뵈가지고 그래서 지난번 통화하면서 먼저 식사 한번 같이 하시죠 그랬다가 아 그래 지난번에 그 같은 그 우리 그 소 교수님 계시다 그러는데 한번 <laughs> 한번 뵙죠.
아, 저는,
그래서 저는 그냥 그냥 뭐 그 이런 걸로 온 건 아니고 그냥 편하게 그냥 뵈러 왔는데 좋은 얘기도 많이 듣고 아주
저는 사실은 알다시피 저 그 김 대표님 말씀하셔서 보지, 왜냐면은 우리 소식을 저도 해서 그런 건데, 오빠 왜냐면 밥 먹자는 게 일이 많은데 정치인부터 이쪽들은
예. <laughs> 예.
예, 많죠.
툭하면 밥 먹자게요.
예.
밥은 점심시간밖에 거의 없고 저희 바쁜데 밥 먹으면 아까처럼 만나면 또 얘기하고 시간 뺏, 시간이 쫓기다 보니까 사실은 조용히 움직여요.
예. 예.
그제도 뭐 제가 이제 얼마 전에 한인 회장단들 한국에 왔길래 초청해서 한 삼십 일 밥을 먹었어요. 그러더니 저기 인천에서 이십만 원짜리 식사라고 그, 음, 저거 한다는 거예요. 뭐야, 이제 그들 한인 결혼 관계된, 그러니까 교포하고 한국인하고 결혼한 그 모임인데 엄청 커요.
예, 예.
오.
그래서 뭐 몇백 명씩 오는 모임인데 거기 오라고, 또 저쪽에 이 국회에서 행사하는 여성 한인 경우가 오라고.
저는 축사나 특강 아니면 좀 이해 못 가는 걸 이해해줘라. 축사 특강 아닌 자리는 내가 축하하러 가서 내빈 속에 원하지 않고, 왜냐면 하도 시간이 쫓기는데 진짜 쫓기고 좀 있으면 문이 와요.
예. 예.
그럼 문을 써야 되는데, 그럼 지금 이 짤짤이 짬짜리 책도 못 썼고 논문도 못 썼고 책도 논문도 썼고 영어도 해야 되고 한중 중국어 일본어도 해야 되고 시간이, 그래서 사실은 우리 김 대표님 때문에 연결되긴 했어요.
예. 큰일 나네, 이제. 예.
예.
그래서 그래서 뭐 말씀하시고 또 우리 소식을 해서 그래서 한번 놓치고 한 거예요.
어, 예. 예. 전 되게 반가웠습니다, 저는.
응.
저는 덕분에 그냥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밥 먹자고 하면 아유 밥 사준다 해도 싫다고.
<laughs> 예, 예, 예.
아니 그래 이십만 원짜리 식사도 싫어.
음.
이십만 원 식사 먼 곳을 내가 뭐 밥을 못 먹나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지금 입장인 거니까 그거는 이해해 주세요.
예, 예.
응. 그리고 자, 이 그 꺼낸 게 소대섭인데 먼저 얘기를 해줘도 돼요? 우리 김 대표님부터 하실래요?
예, 예, 예.
아, 김 대표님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오늘 원래 주 메인이었으니까.
아, 예.
예.
그 다시 말해서 뭔 얘기냐면 이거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어떻게 적응을 하느냐를 찾는 거예요, 무조건. 그래서 봄이 되면은 봄 일 년, 봄 일 기는 힘들어요. 봄 이 기는 새싹이 이제 안정되는 거니까 힘들어도 능력 발휘는 되는 시기. 봄은 힘들어, 근데 여름이 되면은 살만해지는 거예요. 여름 일 기, 이 기, 삼 기, 여름 삼 기가 되면 실력을 발휘를 해요. 어디든지.
아, 예.
가을 일 기 잘 나가.
아, 진짜.
가을 이 기 최고의 시기야. 겨울 일 기가 명예로는 더 최고야.
음.
그런데 농부가 농사 져서 농사를 많이, 제일 부자가 언제일까?
다 추수 끝나고 거의 다.
그래서 겨울 일 기.
<laughs> 잔뜩 쌓여있어요.
그래서 그때가 제일 우아하고 좋은 거야.
예.
그때 조직가서 회장도 하고 뭣도 하고 해.
예.
그런데 겨울 일 기가 꺾이면은 겨울 이 기가 되면은 힘들어져.
이제 추워져 이제. 예.
겨울 삼 기, 여름 봄 일 기, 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네. 그 십 년 주기.
예를 들어서 한동훈 같은 경우를 예를 들어서 얘기해 줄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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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육십 년 주기가 있어요. 이 양반 법무부 장관 할 때까지는 육십 년 주기가 가을이었어요. 그냥 크게 욕 안 먹었죠.
아, 예,
근데 겨울 일기는 그 명예는 더 크잖아, 항상.
예.
당대표 할 때가 겨울 일기였어.
아, 엄청, 예, 추워.
그러니까 명예는 더 크지, 권력은. 근데 욕을 드득, 욕을 먹기 시작하지.
예,
제가 이제 그때 한동훈하고 세 명이 나왔었잖아. 나경원, 뭐 이렇게 윤, 윤상현, 나경원,
예, 예, 맞아요.
운동.
한동훈, 원희룡.
음, 음.
그래서 할 때 나경원은, 한동훈 아직 겨울 일기고, 원희룡은 겨울 육십 년 뒤에 겨울 이 기고, 나경원은 봄이고, 그럼 누가 십 년 주기 비슷해 거의 다.
예.
그럼 누가 낫겠어요? 당연히 그냥 물어볼 것도 없네.
예.
이런 흐름이.
예.
이런 것처럼 그 흐름들만 알면은 이거는 민감한 거예요. 내가 이제 조금 지나면 그냥 예측이 아니라 제가 이제 내년 후년, 내년이나 후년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 그 펀딩도 뭐 하고 해서 기업 말하자면은 어, 이태원 사태 구일일 같은 게 예측이 가능할까요?
미래를 예측할 수 있으신, 음, 딱, 음, 논리로.
우리 학문은 그걸 예측하는 게 아니죠. 원래 흐름이니까. 그런데 우리는 내가 연구소를 만들면은 무속이나 전 세계에 있는 영능력자들을 회원으로 다 만들어서 관리를, 그들이 뭔가 보는데 그게 뭔지 안다 모른다. 자기들도 몰라. 보는데 그게 뭔지 몰라. 그리고 누가 구일일 테러 봤어. 그리고 백악관 전화해.
예, 음, 안, 안 먹히죠.
말 들어 안 들어? 안 먹히잖아. 우리가 취합해서 그, 그들이 본 걸 가지고 우리 학문적인 거하고 틀을 맞추면 가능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계의 모든 정보를 줄 수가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예, 뿐만이 아니고 기가 좋은 데서 지금 내가 이 거기 아니면 여기 앉아야 돼요. 손 줘보세요. 한번 손 줘. 손 그냥 앉, 거기서 손 줘 이렇게. 손, 손 이렇게 해봐요. 힘 최대한 줘요. 힘 최대한 줘요. 여기 앉아보세요. 힘 주세요. 힘 들어가 안 들어가? 다시 글리 앉아보세요. 어때요? 차이가 있죠?
예.
여긴 기가 안 좋은 자리거든.
예. 나 일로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거기는 좋아요. 여기만 안 좋아요.
예.
여기만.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것들 쉽게 말해서 음, 출산 가장 심각한 문제잖아요. 네. 애를 안 낳는 이유가 뭐 돈 주는 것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렇지만은 애를 안 낳는 이유가 애로 인해서 애를 케어하는 게 비용이 너무 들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자기 생활비 힘들어.
네.
그렇죠? 이 두 가지야. 만약에 애 케어할 때 누가 애를 다 봐준다든가 케어하는 걱정 없고 애가 오히려 복덩이처럼 집안에 복을 가져온 다음에 애 낳을까 안 낳을까?
아, 나 무조건 나겠죠.
잘 보세요. 복덩이 옛날에 집안에 복덩이가 들어가면 집안이 핀다가죠.
그렇죠.
애기를 만드는데 술 한 잔 먹고 얼떨떨에 만드는 것과 맨정신에 만드는 것 차이 있다 없다? 당연히 차이가 있겠지. 맨정신에 만드는.
네.
왜 맨정신에 만드는 거 기도하고 만드는 거 차이 있다 없다? 기도하고 만드는 게 훨씬 낫죠.
네.
근데 제가 나를 잡아서 만드는 것과 그냥은 차이가 있겠다 없겠다? 이해하죠?
네.
그럼 애가 이 서로 궁합이 제대로 궁합이라 표현하기보다 인연법이 잘 맞으면은 인연법이 잘 맞으면은 애가 또 쓸만한 애가 나와요. 그리고 걔로 인해서 집안이 펴. 오히려 그러면 오히려 서로 이혼을 잘 하지 않게 돼. 애가 부담이 없어. 왜? 이, 이미 걔가 들어오면은 네 집안이 펴.
네.
너 앞길 장애도 안 되고 자연스럽게 생겨.
네.
그럼 애 낳을 확률이 높아질까 적어질까?
음, 어,
그렇죠.
이해하죠?
엄청 높아. 예, 그럼.
근데 애를 만드는데 아무 데서 만드는 것과 명당에서 만드는 것 차이 있다 없다?
있죠.
네.
애 수술하는데 아무 데서 하는 것과 명당에서 하는 것 차이 있다 없다. 자, 전 세계 호텔 중에서 기가 좋은 곳을 찾아서 여행사하고 연결 제휴를 맺어. 일반 호텔 이십만 원, 명당 호텔 이십오만 원, 어디 갈 거예요? 그 더 받는 거에서 이십 퍼센트만 우리한테 줘. 예를 들면.
음, 음,
자, 아기를 낳는데 산부인과가 있어요. 여기 터가 좋은 산부인과.
음,
터 나쁜데 여기 이백만 원, 여기 이백오십만 원. 어디서 손주 어디서 날 거야? 본인 같은 경우는.
음, 좋은 데서 날라고 하니까.
자, 출산하고 산후조리를 해. 명당 산후조리원 아닌 곳 어디서 할게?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은 거야, 이게.
음,
네.
앞으로 모든 것들.
네.
이런 것들이 좀 있으면 이제 시작하는데 때가 아니면 소용이 없어요, 그게.
네.
아, 그것도, 음,
이해하시죠? 봄 일기는 답이 안 나오고 봄 이기부터 답이 나와.
네,
근데 힘은 들지만 제가 내 십 년 주기가 내년부터 봄 이기고 육십 년 주기는 가을이에요, 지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뭔가를 하려고 하는
예.
예.
거예요.
오, 야, 지금 이제 다, 예,
자, 근데 지금 잘 나갔잖아, 젊은 나이에. 이미 그러면 이제 한때 뭐 십 년 주기, 육십 년 주기, 육백 년 주기 뭐 이런 주기들을 찾아주는 거예요.
예,
이거 한 가지만 마지막 더 설명할게요.
예,
여름형, 겨울형 제가 이제 유튜브 한번 보내준 게 있죠. 여름형, 겨울형. 그게 뭔 얘기냐? 사람은 누구나 똑같은데 보통은 봄에 씨앗 뿌려서 가을에 거두지만 농사만이 그런 게 아니라 일하는 것도 그래요. 어떤 사람은 여름에 잘 돼서 가을에 더 풍요를 이루고, 이게 베이스인 거야. 베이스인데 그게 다른 변수로 인해서 원래는 기본적으로 이 베이스를 갖고 있지만 그게 덜하고 더하고가 있는 거예요. 베이스가 여, 이게 그래서 뭔 얘기냐? 여름형이면은 여름에 잘 풀리고 가을에 풍요를 이루는 거고, 겨울형은 거꾸로 여름에는 노려야 돼. 힘들어. 그리고 겨울에 풀리기 시작해서 봄의 성과를 이루는 거고.
예.
이해 갑니까? 이게 반대가 되는 거예요, 서로가 이렇게.
아,
이 브이아이피 윤 대통령 같은 경우는 여름형이었어.
어,
그래서 여름에 괜찮다가 내가 그래서 고비가 겨울 이 기가 들어간 이천이십오 년, 그 중에서도 대자연의 겨울.
예,
그래서 십일월 말부터 고비라고 미리 얘기를 했었지.
음,
왜? 잘 봐. 여름형이니까 여름이 끝나고 찬바람 불면 안 좋아지고, 십 년 주기가 겨울이 들어가니까 육십 년 주기도 겨울 삼 기고, 예를 들면 이런 흐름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런 거 따지는 건데, 오월 이일 양력으로, 음력으로 사월 이일 맞아요?
예, 사월 이 일.
한요일 을경금. 그럼 여기는 기본적으로 병화에서 격용, 정화. 학자니까 앞에 이 시간이 가능성이 크겠네요. 다행히 일 년 차이밖에 안 나요. 한 가지 또 확인해 볼게요. 지금이 육십 세만으로. 오, 그러면 한 가지 어릴 때
예.
십 대, 이십 대 때가 좀 힘들 고생을 좀 하셨나요?
예.
혹시 본인 아니면 좀 상당히 잘 나갔던 개념인가요? 육십 세면은?
뭐 그때 당시야 뭐 다 공부할 때니까 별로 잘 안 나갈 때죠.
응.
<laughs> 예.
특히 원래들 집은 그 잘 나가다 몰라 아까 집안 얘기를 좀 했었는데 음, 인생에서 고비 같은 시기, 그러니까 열여덟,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이런 시기들이 어, 중학교 때, 중학교 때는 상당히 잘 나가다가 고등학교 때 꺾였는데 그냥 꺾인 정도에 무지하게 힘들었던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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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안 좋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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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았어요. <laughs> 예.
무지하게 힘들어요. 괜히 꺾인 당연히 꺾이는데 무지하게 힘들었냐니.
예. 아니요. 무지하게 힘들지는 않고요. 그냥 조금 안 좋았죠. 그냥. 그때 당시.
좀 안 좋은 것.
예, 그때 시절.
원래 어, 태어날 당시까지는 그 상당히 굳이 치면은 저 그래도 그 시골서는 잘 나가는 집안.
네.
근데 태어나자마자 좀 이따 이게 기울어가는 흐름, 바, 그 기울 거꾸로 가는 흐름.
네, 맞아요. 계속 기울었어요. 음, 예.
그래서 그게 거의 십 대까지는 이십 대까지는 고생을 하고 이제 이게 삼십 대부터 이제 잡혀가는 흐름이겠는데.
음, 맞아요. 예. 예. 계속 직장 생활 했어요. 저는 공항에 있어가지고.
음, 아, 공항 공항.
예, 그래서 뭐, 스물, 한 서른, 한 스물여덟부터 거의 한 이십팔 년 동안 뭐, 김포도 있다가 인천공항 건설할 때 계속 네.
아,
있어가지고, 있어서 하고 지금 학교 간 지는 이제 팔 년. 예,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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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서 뭐 계속 직장.